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다이어리를 가져왔는데요. 이거는 정고이너사이드에서 얼마 전에 구매한 A7 사이즈 다이어리거든요. 이게 되게 쬐끄만한 미니 사이즈인데 이게 영상에서 잘 보일까 모르겠어요. 이게 미뉴잇의 A6 다이어리거든요. 훨씬 작은 요런 정도의 사이즈라서 오늘 새로 산 다이어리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엄청 작은 다이어리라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이거를 구매하면 앞에 이렇게 표지가 세 종류가 들어있고 안에 구성은 이렇게 위클리랑 위클리랑 그다음에 모는 스타일의 다이어리로 되어, 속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이니까 모는 종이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날짜를 이렇게 알파벳으로, 아니 숫자 스티커로 붙여줍니다. 요렇게. 이렇게 마테를 오려가지고 날짜 쓰는 란에 같이 앞뒤로 이렇게 붙여주고요.
여기 위에다가는 요 네임펜으로 요일을 써줄 거예요. 이것만 썼는데도 이렇게 한 줄이 꽉 차는 거 보면 얘가 얼마나 작은지 체감이 되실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서야 동네 다이소에서 발견해가지고 구매하게 된 이런 풍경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풍경 스티커 위에 알씨를 또 이렇게 오려서 붙여줬습니다. 이게 크기가 작다 보니까 약간 어떻게 다꾸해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잡히고 있어요, 사실.
제가 예전에 미뉴잇 A7? 아, A6 다이어리로 그 데일리 다꾸 작년에 했었거든요. 근데 요 정고이너사이드 다이어리가 더 작아서 요걸로 데일리 다꾸 하셔도 되게 부담 없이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노랑과 분홍색으로 요 한 페이지를 꾸며줬고요. 이거는 쓰고 남은 핸드앤글러브 메모지고 얘도 메모지 조각 남아있던 거거든요.
이렇게 메모지들로 색감을 주면서 좀 꾸며줬어요. 이렇게 쓰고 싶은 스티커들을 좀 꺼냈습니다. 약간 검정 포인트가 있는 그런 다꾸를 원하고 있나 봐요, 제가. 오히려 이런 작은 다이어리에는 좀 큼지막한 스티커들로 꾸며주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좀 짜잘짜잘하게 많이 붙이는 것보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무지 구경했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마라탕 집에 가서 마라탕을 먹었는데요. 오랜만에 그 식당에서 마라탕을 먹는 거였거든요. 맨날 그 배달 음식으로 마라탕 시키다가 되게 오랜만에 식당에서 마라탕 먹는 거였는데, 아무래도 식당에서는 제가 직접 재료 양을 보면서 담을 수 있으니까 완전 딱 적당량을 담아가지고 너무 과식하지 않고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배달로 시키게 되면 양이 가늠이 안 되니까 또 모자르게 시키기는 싫어서 좀 넉넉하게 담다 보면 항상 되게 많이 와가지고 놀라거든요. 근데 이날은 너무 적당량으로 배부르게 잘 먹어서 둘 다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제가 더글로리 시즌투 나오고 맨날 한 일주일에 하루에 두 개 정도씩 보다가 드디어 이날 끝까지 다 봤는데, 사실 저는 조금 천천히 보고 싶었는데 막 인스타 쇼, 쇼츠가 유튜브인가? 유튜, 아무튼 막 인스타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막 너무 스포될 만한 내용들이 자꾸 나오는 것 같아서 스포당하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재미없게 보기 싫어가지고 약간 후다닥 숙제하듯이 본 것 같아서 약간 아쉬움이 남아있어요. 좀 더 즐기면서 보고 싶은데 당장 빨리 안 보면 막 스포를 너무 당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지런히 챙겨서 봐가지고 이때 딱 완결까지 다 봤어요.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A7 다이어리를 꾸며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